반갑습니다. 동양철관 주주 여러분들, 지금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상승 추세가 유지되는 건 맞지만 단기적으로는 하락 추세 그리고 U자형 패턴이 좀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강한 상승으로 올라가냐 아니면은 그대로 꼬꾸라지느냐, 이거 두 가지 하나인데, 자, 지금부터 만약에 강하게 반등이 나오면 어디까지 올라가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는지, 반대로 내려가게 되면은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걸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나는 좀 마음이 급하다, 나는 결과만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 분명 계실 건데요. 자, 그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자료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서 아래로 내리시면 설명란 있습니다. 이쪽 아래에 여기 내용이 적혔는데 이걸 확대해서 보면요, 구독자전용 평생 무료 혜택 신청하기 하고 파란색 글씨 있습니다. 이걸 링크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뜹니다. 이 구글 폼에서 딱 두 가지만 작성하면 되는데요. 정말 간단하게 10초도 안 걸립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종목, 동양철관일 수도 있고요. 뭐 그 외 다른 종목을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면 적어주세요. 그리고 이 종목에 대해서 내가 타점 결과만 받아보고 싶다, 내가 타점 결과만 받아볼 수가 있는 이 연락처 남겨주세요. 이거를 작성하셔야 제가 연락을 드립니다. 이거 작성 안 하시면 제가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 두 번 체크해서 잘 작성해 주시고요. 나는 시간이 좀 있다, 펀더멘털적으로 기술 분석상으로 왜 이 녀석이 이렇게 올라갈 때 또는 내려갈 때 이 가격대마다 대응을 해야 되는가, 이런 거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제가 본격적으로 분석 들어갈 테니 딱 5분만 집중해주세요. 이 5분 안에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는 모든 정보 평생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1분만 집중해주세요. 현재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지금 박터지게 싸우고 있고요. 이 주제가 핵인 것만큼 향후 미국, 이스라엘, 이란 그리고 그 주변 국도까지 어떤 스탠스를 취하며 어떻게 글로벌 이슈를 해결해 나갈 것이, 자, 그게 가장 큰 숙제일 겁니다. 자, 그런데요, 와중에 또 월스트리트의 이 금융사들은 이 와중에 돈 생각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록히드 마틴과 넥스테라 에너지 그리고 미국 헬스케어 ETF 등등 상당히 많은 양으로 매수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록히드 마틴은 왜 이 전쟁 때 매수를 하는지 이해는 되겠지만 넥스테라 에너지와 미국 헬스케어 ETF 등등은 왜 매수를 하는지 아마 이해가 조금 안 되실 텐데, 쉽게 말하면 지금 현재 이슈들은 에너지와 건강입니다. 헬스케어 등이죠. 이것들이 전쟁 이후에 상당히 큰 상승을 가져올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월가에서 얘네들까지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죠. 가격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매수하고요. 올라가면 또 올라가는 대로 수익 실현과 매수를 반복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도 대한민국에서 어떤 종목이 이렇게 수혜를 받을 것인가 알아야 되잖아요. 제가 전부 알아냈습니다. 자, 그런 종목들 향후 이렇게 6개월 동안 178%이 평균적인 상승력을 보여줄 것으로 보고 있고요. 또 어떤 근거로 우리가 매매를 할 수 있느냐 보시면 제가 평단가들을 항상 분석을 하고 추적을 합니다. 외인과 기관의 매수, 매도, 평균가를 알아내고요. 이 가격대보다 싸게 사고 비싸게 팔면 이득이잖아요. 그쵸? 그리고 이것도 2, 3주 기간으로 보는 게 아니라 1개월에서 6개월 또 2년까지도 기간 분석을 통해서 가격대를 우리가 캐치할 수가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이 녀석들이 매집을 한 건지 아니면 단기적으로 펌핑 만들고 도망치려고 매집을 한 건지 전부 포착할 수가 있다 이거니까요. 즉 여러분들 이 내용만 있어도 기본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건 가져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저희 구독자 한정 여러분들께 평생 무료로 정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거 꼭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는 방법 정말 간단한데요. 간단히 신청서 작성하면 되는데, 신청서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부에 더보기란을 눌러서 여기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링크를 클릭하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뜰 텐데요. 여기서 본인이 도움이 필요한 종목 딱 하나만 작성해 주시고요. 자, 통화 받으실 전화번호 하나 작성해 주세요. 자, 진지하게 정확하게 또박또박 작성해 주시고요. 장난으로 작성하시면 절대 안 되니까요. 이 부분 참고해 주세요. 반갑습니다. 동양철관 주주 여러분들, 지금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상승 추세가 유지되는 건 맞지만 단기적으로는 하락 추세 그리고 U자형 패턴이 좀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강한 상승으로 올라가냐 아니면은 그대로 꼬꾸라지느냐, 이거 두 가지 하나인데, 자, 지금부터 만약에 강하게 반등이 나오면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는지, 반대로 내려가게 되면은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걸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나는 좀 마음이 급하다. 자, 나는 결과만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 분명 계실 건데요. 자, 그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자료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서 아래로 내리시면 설명란 있습니다. 이쪽 아래에 여기 내용이 적혀있는데 이걸 확대해서 보면요. 구독자전용 평생 무료 혜택 신청하기 하고 파란색 글씨 있습니다. 이걸 링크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뜹니다. 이 구글 폼에서 딱 두 가지만 작성하면 되는데요. 정말 간단하게 10초도 안 걸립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종목, 동양철관일 수도 있고요. 뭐 그 외 다른 종목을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면 적어주세요. 그리고 이 종목에 대해서 내가 타점 결과만 받아보고 싶다. 내가 타점 결과만 받아볼 수가 있는 이 연락처 남겨주세요. 이거를 작성하셔야 제가 연락을 드립니다. 이거 작성 안 하시면 제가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 두 번 체크해서 잘 작성해 주시고요. 나는 시간이 좀 있다. 펀더멘털적으로 기술 분석상으로 왜 이 녀석이 이렇게 올라갈 때 또는 내려갈 때 이 가격대마다 대응을 해야 되는가, 이런 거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제가 본격적으로 분석 들어갈 테니 딱 5분만 집중해주세요. 이 5분 안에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모든 정보 평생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역화폐 정책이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 정부 들어서면서 다시 민생회복 소비 쿠폰 지원안이 발의가 되면서 최소 15만원에서 50만원까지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요. 과거에는 지역화폐 발행 규모가 늘어나는데 정부 예산은 반토막이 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 해결을 하고 이번에 다시 시작을 한다라는 건데요. 이 지역화폐를 통해서 즉각적으로 지역의 활성화를 돌리고 또 그것이 국가 주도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다만 이런 것들은 현금이 아니라 포인트이고요. 이 포인트들이 보시면 동네 가게나 대형마트나 백화점, 온라인은 사용이 제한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에 사용처가 주로 될 것이고 또 사람들은 이렇게 5대 분야 소비 할인 쿠폰 중에 어디에 가장 많이 쓸지 이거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레퍼런스를 찾아보자.
예시를 찾아보자면요. 우리가 코로나 때도 지원금을 많이 받았잖아요. 자, 이거는 대부분이 배달에 좀 많이 썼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전제는 외출이 금지되어 있던 시기였잖아요. 그러나 지금은 굉장히 다릅니다. 상황이 너무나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돈이 배달로 간다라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숙박이던 영화 관람이던 스포츠나 미술 전시 공연 예술의 돈이 이 지역 화폐에 대한 포인트가 많이 몰릴 것으로 보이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투자를 할 수 있냐? 많은 분들이 다날과 같은 회사에 투자를 하려고 생각하는데 이미 많이 올랐습니다. 이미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투자를 시작하기에는 메리트가 없어요. 그래서 방금 말했던 그 5대 5가지 사용처에 대해서 어느 기업이 어느 종목이 또는 스타트업이 생긴다면, 최근에 상장을 했다면 이런 식으로 올라갈 녀석이 분명히 나타납니다. 무조건 나와요. 그리고 이미 저희는 계산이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반대로 무조건 올라가는 것도 아닙니다. 크게 내렸다가 개미들 다 뽑아내리고 그 다음에 쏘아 올린 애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전형적인 작전주죠. 자, 이런 거를 제가 분석을 하고 찾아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건데 어떻게 알려주냐? 저희가 매번 종목마다 분석하는 내용들입니다. 이 종가 평단가 보세요. 그리고 외인의 기관에 추정하는 매매 평균가를 보세요. 자, 우리가 이것만 알아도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외인과 기관보다 싸게 사고 비싸게 팔면 이득인 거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거는 제가 보기 편하게 2주 간격으로 만들어 놓은 거고요. 이거를 3개월까지도 제가 열어서 6개월까지도 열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즉 기간별로 내가 보고 싶은 기간별로 설정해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라면 여러분들 단기적으로도 갑자기 급등하는 차트가 발생했을 때 이게 외인인지 기관인지 우리가 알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개미가 사면 여기가 움직이지가 않겠죠. 이런 내용을 토대로 포인트를 잡아서 이 지역화폐의 사용처에 따라서 성장하는 기업들을 발굴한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결론은요, 구독자 여러분들 저를 통해서 평생 무료로 정보를 받아가시고 이를 통해 매매를 잘 하셨으면 좋겠다 이겁니다. 신청서 하나만 작성하시면요, 오늘 영상에서 언급했던 내용 당연하고요, 그 외에도 이렇게 여러 가지 수혜주들, 동전주들, 급반등하는 녀석들 전부 준비된 내용이 있고 그거를 모두 무료로 풀어드린다 이겁니다. 자, 이거 작성을 하셔야만 저와 소통을 하면서 얻어가실 수가 있는데요. 작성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부 내리면요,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어요. 이거 클릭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밑에 설명란이 갑자기 켜집니다. 그리고 여기에 링크가 있는데 이걸 좀 더 확대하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여기서 이 링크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바로 설문지가 뜨는데요. 여기서 또 한번 도움이 필요한 종목이 있는데 딱 한 종목만 작성해주세요. 그리고 통화 가능한 연락처가 있어야 저와 소통을 하면서 이거에 대한 숙제도 풀어나갈 수가 있으니까요. 꼭 장난하지 말고 진지하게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